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아까 권사님께서 말씀해 주신 거 잘 들었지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이 기쁜 소식을 많은 다른 친구들에게 전하면서 오늘은 부활절 달걀 만들기를 같이 해볼까요? 오늘은 똑같은 바구니를 두 장 만들 거예요. 우리 이 활동지 모두 두 개가 준비되어 있지요. 하나는 내 거 할 거예요. 그리고 다른 하나는 우리 친구들에게 나눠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준비물 알아볼까요? 십사과 활동지 두 장입니다. 그리고 풀, 테이프, 스티커, 그리고 선생님 달걀을 준비했지요. 친구들도 다 같이 준비해주세요. 먼저 첫 번째, 샤샤샥 뜯어지지 않게 활동지를 뜯어주세요. 시작! 자, 우리 네모가 만들어졌나요? 어, 여기도 뜯어지는 부분이었어요. 한 번 더 뜯어볼까요? 됐습니다. 그리고 하트하트 손잡이 부분을 반으로 접어주세요. 우리 풀칠도 먼저 할까요? 이번에는 커다란 네모입니다. 뒤집었더니 어, 점선이 보여요. 우리 안쪽으로 같이 접어주세요. 어, 접어봤더니 이렇게 떨어지는 부분도 있어요. 우리 같이 띄어볼까요? 자, 되었나요? 그러면 바구니 합체 같이 해봐요. 하트에 먼저 풀칠해주세요. 그리고 보라색 네모를 내렸더니 풀칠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살짝만 풀칠해 볼게요. 하트 가운데에다가 붙여주세요. 그리고 또 내려봤더니 풀칠하는 부분이 있었네. 같이 포개어 볼까요? 다 되었나요? 네, 이런 모양이 나올 수 있도록 반대쪽도 같이 붙여보아요.
바구니가 되었지요. 혹시 풀칠한 부분이 떨어질 수 있어요. 우리 테이프로 여기 안쪽에다가 한 번 더 붙여주세요. 되었습니다. 그러면 아까 만들었던 거 손잡이였어요. 풀칠하는 부분, 풀칠하는 부분 있어요. 풀칠해가지고 우리 이렇게 같이 붙여보겠습니다. 시작! 풀칠한 부분이 떼어질 수 있으니까 손잡이에다가도 같이 테이프 한 번씩 붙여볼까요? 자, 예쁜 바구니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쪼물쪼물, 쪼물쪼물. 만들었나요? 내가 준비한 삶은 달걀을 넣기 전에 아까 우리 준비했던 스티커 있었어요. 우리 스티커를 내가 붙이고 싶은 부분에 마음껏 같이 붙여주세요. 예수님 사랑 스티커. 어, 저는 손잡이에다가 나비를 붙일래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한테 알려주세요. 소식을 전해주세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스티커를 붙여봤습니다. 그리고 또 하트 스티커를 한 번 더 붙여보겠습니다. 부활절 달걀 바구니 완성! 우리가 완성한 부활절 달걀 바구니에다가 달걀을 넣어볼까요? 내가 준비한 달걀도 좋고요. 어제 우리 선생님께서 나눠주신 달걀도 좋습니다. 자, 다 담아봤나요? 부활절 달걀 바구니 완성! 다 완성되었습니다. 다음 주에도 다시 만날 것을 약속하면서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기쁜 소식을 전하러 우리 같이 출발해보아요. 출발! 안녕!